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이거 시금치 두 번째 심은 건데 지금 아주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이제 내일은 영하 삼 도까지 떨어진다 그러는데 아직은 뭐 영하 삼 도에 예, 부직포 안 덮어줘도 되고 이제 다음 추위 때는 덮어주려고 합니다. 요거 이제 며칠만 더 크면 뜯어서 먹을 수가 있는데, 예, 저 아래 이거보다 더 큰 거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걸 수확을 하고 이건 아직 수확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예, 지금도 시금치 모종은 추위에 강하니까 뭐 이달 말까지 충분히 심으실 수 있고, 또 저희가 이제 가격을 저렴하게 세일을 하니까 필요하시면 심으시면 좋습니다. 이백구 트레이에 이백 번 뽑을 수 있고 두 개씩 세 개씩 들어 있습니다. 하나짜리, 두 개짜리, 세 개짜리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심으시면 이 시금치는 추위에 강해 가지고 요게 이파리도 동그랗고 맛도 좋고 추대도 높고 아주 탐스럽게 잘 커서 이제 몇 년치 심어 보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. 여기 고추모도 이제 한 줄 더 뽑고 심을 예정인데, 예, 요즘 이제 여러 가지 하는 일이 많아 가지고 아직 못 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시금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